어? 야, 드디어 정상적인 게 나왔다. 문워크 브릿지. 오! 야야야야야야, 뭐, 야, 설치가 안 돼, 야, 잠시만.
아,
위에, 위에, 뒤에, 뒤에.
이렇게 막아주면서 클러치 하면서
간다.
잡아주면서 침대 부숴주면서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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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렉 걸리면서 마크 멈췄으면서.
여러분 혹시 그거 아세요? 얘랑 제가 처음 찍었던 영상인데 그게 뭐냐면 그때 당시에 얘가 갓브릿지였고 제가 문워크 브릿지였거든요.
어?
근데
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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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!
야야야야, 설마?
아까 판이 안 된 것 같아. 따. 엔드 스톤은 안 된다, 이 자식아.
예. 가능? 다 가능?
쌉가능.
나 다이아 3개거든. 우와, 우와, 우와!
야, 엔드 스톤인데?
아, 쟤 없어, 없어. 쟤네 없어. 쟤네 지금
아. 죽으시고.
핑크가 에메랄드 다 먹고 있다 지금.
죽으시고. 또 이상한 obsidian 하겠지. 내도 뭐야? 아,
왔어, 내가 왔어, 내가 왔어, 내가 왔어. 오케이.
헛! 난 이럴 때 변칙적으로 떼어내려서 침대를 부숴버리지. 나이스.
오케이.
죽을 뻔했지만 슈퍼 세이브.
따.
하나 떨구고. 미드 가자.
오케이. 할 수 있어? 하영구, 하영구, 하영구. 야.
쟤 없어.
아, 하영구란다. 문어,
되는 거 아니었어? <laughs> 다 쓰던데. 우와, 야, 랩 뭐야?
아, 네.
아니, 빨리 깜짝.
오케이, 오케이.
야, 야, 아이고, 옷 탔어.
아!
<laughs> 진짜.
아!
스킵, 어? 왜 스킵?
아, 진짜 왜 그러세요 나한테. 오픈이야. 나무야, 나무, 나무, 나무.
난 그냥 들어가 버려.
쫄보들 들어왔. 사람들은 들어왔지.
항상 먹었으면 죽어 임마.
오!
둔, 따. 야, 반대야!
야! <laughs> 까비!
갑자기 숨어있다. 아까 숨어있다. 와, 핑크 또 엔드.
아, 안되겠다. 나 끝낼게. 나 진짜 끝낼게. 나 끝낼 수 있어.
야!
날 믿어.
와, 개깜짝 놀랐네. 갑자기 화염구 들렸어. 한 개요. 야, 씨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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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여기, 야, 나 위에 왔다, 지금. 기지 위에거든.
기덜.
아, 내 마지막 소명이다. 아, 죽어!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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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아, 뭔.
유리. 야, 유리야, 유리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부숴줘, 부숴줘, 유리. 어, 뭐야? 야, 1, 2, 3 하면 가는 거야. 1.
야, 내 거, 내 거, 내 거.
내 거야, 아이.
아!
아, 지지, 아, 지지.
아, 야, 야, 야. 60부터 90.
60부터 50. 그러면은.